박근혜 정부가 세월호 참사 당시 얼마나 무능했고, 아니 무능을 넘어 아예 구하지 않기로 마음 먹었었고, 참사 이후 진상규명을 조직적으로 방해했고, 2심 재판에서는 지금보다 더욱더 큰 책임을 묻는 그런 2심 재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. 저희들이 이 재판을 진행한 목적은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도대체 구체적으로 무슨 잘못을 했나는 것이죠. 구조 당시에 정부가 어떤 것을 해야 했는데 하지 못했느냐, 또는 안 했느냐, 아니면 일부러 안 했느냐. 세월호 침몰과 관련해 기업의 책임은 어디까지고 그것을 관리해야 할 정부의 책임은 어디까지이고, 이것을 매우 구체적으로 명시해달라는 것이 저희 재판의 목적이었습니다. 어쨌건 지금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정부와 기업의 책임을 인정했다고 해서 기쁘지 않습니다. 당연한 겁니다.